제품을 구매했을 때 조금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할까요? 혹시 1,000원 더 저렴하면 얼마일까요? 행운의 숫자 7, 700원만 더 빼주시면 안 돼요? 네, 안녕하세요. 바로데코타일입니다. 오늘 영상은 저번 영상 댓글을 확인해 보니까 데코타일 종류가 너무 많아서 헷갈리신다는 댓글이 있어서 데코타일을 자세히 설명드릴 수 있는 영상을 제작하려고 모였습니다. 오늘 방문한 곳은 전국 데코타일 판매 1위 대리점인 동신상제에 방문했고, 질문에 답변을 해주실 김대리님, 저랑 똑같은 김대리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동신상제 <laughs> 김대리입니다. 오늘 찾아와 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많은 거를 풀어놓고 <laughs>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저희가 준비한 질문이 있는데 질문을 바로 드려보겠습니다. 우선 동신상제가 정확하게 어떤 대리점인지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 저희 동신상제는 하남에 위치한 전국 1위 동신타일 대리점으로 각종 바닥재 유통이랑 시공, 납품까지 폭넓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동신상제가 다루는 제품들이 뭐뭐 있을까요?
저희는 동신타일부터 해서 KCC, 유니데코타일, 녹수타일, 현대 디럭스타일, 베스트타일 등 6개 주요 브랜드 바닥재를 전국에 유통하고 있습니다.
그럼 다시 동신타일로 돌아와서 라인업이 여러 개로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라인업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 가능하실까요?
상업용 공간에 사용하는 비난방 타일부터 이제 주거용 공간에 쓰는 하우스 타일, 그리고 조금 더 프리미엄 바닥재로 있는 차음 바닥재까지 폭넓은 라인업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라인업에 따라서 제품을 보면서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물론이죠.
그러면 동신에서 가장 잘 나가는 동신 아트타일 라인업 중에 가장 인기 있는 색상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이 제품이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타사 2T 제품과 다르게 3T로 되어 있기 때문에 내구성이라든지 마모, 그 다음에 수축 팽창에 훨씬 더 유리하고 가격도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인기가 많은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주거 전용으로 나오는 제품이고 일반 제품보다 치수 안전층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난방을 했을 때 확실히 일반 제품보다는 수축이나 팽창이 훨씬 덜합니다. 그리고 가장 최근에 나온 역작으로 뽑히는 제품인데 우선 다른 데코타일과 다르게 기본적으로 4.5T입니다. 4.5T면 내구성이라든지 수축 팽창 훨씬 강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백판을 보면은 쿠션층이 있기 때문에 보행감이라던가 또는 층간소음 이런 거를 줄여줄 수 있는 프리미엄 제품입니다. 이런 제품 같은 경우 우선은 아이들이 있는 집이라든지 또는 애완견, 그 다음에 좀 고급 주택 같은 경우 저희가 최근에 종로 빌라도 이 제품으로 50평 시공한 적이 있습니다. 가격은 확실히 비싸지만 다른 바닥재 강마루라든지 대리석 이런 거에 비하면 거의 2배 정도 차이가 납니다.
이제 제가 다음 질문 바로 드리겠습니다. 주거 전용 제품과 일반 제품의 가격 차이가 많이 나나요?
네, 아까 말씀하셨듯이 치수 안정층 때문에 좀 가격 차이는 나는 편이고요. 오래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주거 전용 데코타일 본드랑 주거 전용 데코타일을 같이 사용하셔서 오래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그럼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소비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질문들을 저희가 뽑았습니다. 첫 번째, 기존 강마루 위에 바로 데코타일 덧방 시공이 가능한가요?
기본적으로는 미장바닥 시공이 원칙이지만 실제 현장에서 덧방 요청이 많아서 일부 시공을 진행하기도 해요.
그러면 덧방은 모든 현장에 요청만 하면 다 가능한 건가요?
강마루나 대리석 같은 경우는 괜찮지만 강화마루나 장판 같은 경우는 철거 후에 시공하는 걸 추천드려요.
그러면 덧방 시공을 했을 때 하자라던가 이런 부분이 발생할 수 있지 않을까요?
하자 발생 가능성은 항상 <laughs> 존재하기 때문에 현장 확인 후에 신중히 결정하셔야 합니다.
데코타일 시공 후에 하자가 생길 수 있는 대표적인 현상들이 뭐가 있을까요?
제일 흔한 건 바닥 습기나 현장 온도에 인한 수축 팽창의 문제 등 다양한 현장 변수들이 발생을 하는데요. 시공 전 현장 바닥 상태 체크랑 사전 준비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혹시 고객님들이 이런 부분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일단 곰팡이가 있는 곳은 무조건 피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ET 제품 같은 경우에는 내구성이 약하기 때문에 수축 팽창이 더 잘 일어나거든요.
네.
온도에 예민해서 그런 부분들을 잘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상가 같은 경우 이전 사용하시던 분들이 사용하던 바닥재를 철거하고 나가는 거기 때문에 바닥이 울퉁불퉁하거나 안 좋은 경우가 많은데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시공을 의뢰해야 될까요?
일단 바닥 정리가 제대로 안 되면 하자 확률이 훨씬 높아지기 때문에 그라인더 평탄화 작업이나 석고 작업이 꼭 필수입니다. 그 부분은 시공하시는 분께 잘 문의하셔서 해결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동신상재에서는 시공도 하는데 만약에 이런 작업을 부탁하면 해주시나요?
네, 저희도 이제 너무 큰 면이 아니면 그라인더 작업이랑 석고 작업은 해드리고 있습니다.
데코타일이 들뜨거나 뭐 벌어지거나 이런 경우는 왜 생기는 거예요?
주로 바닥이 고르지 않거나 습기, 이물질이 원인이 될 수 있는데요.
네.
또한 제품을 너무 덥거나 추운 곳에 뒀다가 시공을 하게 되면은 늘어났다가 줄어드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온도 변화가 큰 곳에서는 꼭 자재를 현장에 두시고 좀 안정화를 시킨 후에 시공하시는 게 좋습니다.
혹시 엄청 추운 겨울철에 물건을 받았으면 어느 정도 상온에 보관하고 시공하는 게 좋을까요?
시방서에는 일단 최소 이틀 정도로 안내하고 있기 때문에 집안에 이틀 이상 좀 두시고 안정화시킨 다음에 시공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겨울철에 시공을 해도 문제가 없을까요?
일단 겨울철에 시공은 가능하지만 실내 온도가 너무 낮으면 본드 접착력이 떨어지고 제품 수축 팽창 문제가 아까 말씀하셨듯이 엄청 크게 <laughs> 벌어집니다. 난방 히터로 실내 온도를 좀 확보한 뒤에 시공하시는 걸 권장드려요.
반려동물이 있는 집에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 있을까요?
네, 이번에 이제 동신포리마에서 새롭게 출시한 에코 차음 바닥재가 있는데요.
네.
일단 이 제품은 미끄럼 방지, 내오염성에 강한 제품이기 때문에 그런 분들께는 에코 차음 바닥재를 추천드리고 있어요. 반려동물 있는 고객님들이 많이 요즘 찾으시는 추세예요.
그리고 에코 차음이 아무래도 좀 다른 데코타일에 비해 좀 푹신푹신하고 미끄럼이 덜하니까 뭐 강아지 쓸개골에 훨씬 좋을까요?
네, 그럼요. <laughs> 미끄럼 방지 표면층이 돼 있기 때문에 강아지에게도 물론 좋을 것 같습니다.
고객님께서 아셔야 되는 그런 것들 한번 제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고객님께서 뭐 시공 의뢰를 주실 때 우리 집이 몇 평인데 몇 박스 정도 시공을 해야 되는지, 또는 시공비가 얼마가 나올지 이런 거에 대해서 기준이 있을까요?
집 같은 경우에는 공급 면적의 75%를 안내드리고 있고요. 근데 이제 베란다 확장 여부가 좀 중요하기 때문에 그 부분을 꼭 체크하셔서 시공자에게 전달하시는 게 최고로 좋습니다.
셀프로 시공하시는 분들은 박스로 시키셔야 되는데 한 박스는 뭐 어느 정도가 되고, 그 다음에 10평이라는 기준이 있다라고 하면 몇 박스 정도 시키는 게 좋을까요?
저희 데코타일 대부분은 한 박스에 한 평으로 보는데요. 이제 로스를 고려해서 잘려나가는 면들이 많기 때문에 10%에서 15% 정도 로스를 감안하고 주문하시는 게 이제 시공 마무리까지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그러면 10평이라고 기준을 하면 11박스나 12박스 정도 주문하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로스는 왜 발생하는 거예요?
시공은 정중앙에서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벽면으로 갈수록 잘리는 데코타일이 많아서 그 부분은 재사용이 어렵기 때문에 로스가 많이 생깁니다.
네. 그러면 로스는 집 구조라든지 그런 거에 따라 좀 달라질 수 있을까요?
칸이 많은 곳이나 사선으로 돼 있는 곳들은 특히 더 로스가 많이 난다고 볼 수 있죠.
아닌가? 그러면 고객님들께서 많이 질문하시는데 물 자주 닿는 곳에도 뭐 데코타일 사용이 가능한가요?
일반적으로 데코타일은 완전 방수가 아니기 때문에 욕실 내부에는 적합하지 않고요. 하지만 현관이나 베란다 같은 물이 고이지 않는 공간은 시공 가능합니다. 그 대신 꼭 실리콘 마감은 하셔야 됩니다.
혹시 실리콘 마감하는 이유가 어떤 걸까요?
벽면과 데코타일의 틈 사이를 메꿔줘야 하기 때문에 실리콘은 꼭 필수입니다.
고객님들께서 진짜 가장 많이 질문하시는 것 중 하나인데, 인터넷에서 보는 데코타일 색상과 실제로 받았을 때 데코타일 색상이 너무 다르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일단 화면에 따라 밝기나 채도, 질감 차이가 크기 때문에 샘플 요청을 하셔서 받으시는 게 제일 확실한 방법이고요. 이제 현장 조명 조건에 따라서 동일한 제품도 다른 색상으로 보여서 그런 부분을 고려해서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네. 그러면 샘플 요청이 가능하다고 하셨는데 혹시 물건을 구매하기 위해서 동신상재를 방문하고 샘플을 혹시 볼 수 있을까요?
저희가 취급하는 데코타일들은 재고가 있기 때문에 샘플 원장으로 보실 수 있고요. 이미 많은 분들이 그렇게 찾아오시고 계세요.
그러면은 셀프 시공하시는 분들 뭐 실전 팁이나 이런 게 뭐 전수해 주실 게 있으실까요?
이제 제일 많은 부분이 샘플북 컬러만 보고 결정하시는 경우인데요.
네.
그런 경우는 후기가 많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그 시공 사진을 꼭 많이 보시고 고르시는 게 제일 좋고, 공간의 사이즈 계산 같은 경우도 요즘은 워낙 유튜브로 잘 나와 있어서 그 부분 꼭 참고하셔서 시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셀프 시공에 도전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난이도는 어느 정도일까요?
일단 데코타일이 본드랑 칼, 데코타일만 있으면 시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도전해 보실 순 있지만 높은 퀄리티를 위해서면 전문가를 섭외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그 다음 이제 끝으로 데코타일을 처음 알아보시는 분들께 꼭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바닥은 공간의 기초이자 인상의 80%를 차지하기 때문에 내 공간에 맞는 제품을 꼼꼼히 따져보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폭 넓은 디자인이랑 가격에 메리트가 있는 데코타일 꼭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이거는 뭐 사실 질문지에 없는 내용인데 그 셀프로 시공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혹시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 여기 동신상재 찾아와서 샘플도 보고 제품을 구매했을 때 조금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할까요?
이 뭔 개소리야!
네, 인터넷 최저가보다 더 저렴하게
혹시 1,000원 더 저렴하면 얼마일까요?
24,900원? <laughs>
24,900원? 뒤에 좀 뭐가 많이 붙는데 행운의 숫자 700원만 더 빼주시면 안 돼요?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왜냐면 지금도 저렴한데 오프라인 매장이니까 지금도 엄청 저렴한데 700원만 더 해서.
네, 그럼 이번 한 달 동안만
그럼 영상 올라가고 이번 한 달 동안만 하고 그 대신 구독자 인증 필수로 꼭 해주세요.
아, 네, 꼭 확인하겠습니다.
이제 질문 다 마무리했고 고객님들께서 정말 궁금해하시던 질문이었는데 이렇게 답변 잘해주셔서 감사하고 혹시 다른 질문이 생긴다라고 하면은 또 한번 찾아도 될까요?
언제든 환영입니다. <laughs>
정말 감사합니다.
말씀해 주셨듯이 주거 난방, 주거 <laughs> 대한민국 그 온돌 상황에 따라, 아, 죄송해요.
온돌. 천천히 하세요.
사무실, 매장 등의 시공이 되고요. 죄송해요.
천천히, 천천히 다시.
언제든 환영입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그럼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나요?